Santa TV. 오, 좋은데? 와, 이제 좀 시원해졌나 싶어서 암릉 산행을 출발했는데 뜨거운 바위 산행을 하고 왔습니다. 아직도 한여름이었던 홍천 팔봉산으로 갑니다. 자, 여기는 홍천 팔봉산 주차장이고요. 주차장은 무료입니다. 좋은데요? 주차장에서 이렇게 바로 보이는 요 산이 아주 멋진 오늘의 팔봉산입니다. 자, 팔봉산 쪽으로 가다 보면 다리 하나 건너서 바로 매표소에서 등산 시작돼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 5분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매표소까지 약 5분 정도 걷습니다. 팔봉산 앞에 흐르고 있는 홍천강을 구경하면서 걷기 좋습니다. 주차장에서 5분 정도 걸어오면 여기 팔봉산 입구 도착합니다. 입장료가 있어요. 입장료 내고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18시까지 하산을 완료해야 됩니다. 이 이후에는 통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등산로 입구로 들어갑니다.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와서 거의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지금 처음 오는 느낌입니다. 정글 숲을 헤치고 팔봉산 시작됩니다. 자, 여기는 아주 짧고 굵은 암릉 산행지입니다. 이 등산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재밌다고 인기가 많은 곳인데, 자, 오늘 코스는 그 매표소에서 출발해서 1봉, 그리고 제일 높은 봉우리인 327m 2봉을 찍고, 자, 차례로 3봉, 5봉, 6봉, 7봉, 8봉 찍고 이렇게 다시 강변길 따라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2.6km 정도 되고요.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오늘 짧고 굵고 아주 강렬하게 팔봉산 즐기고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평소에 등산화 관리하는 게 진짜 쉽지 않았어요. 자주 세탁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 그랜즈 레미디라는 제품을 사용해 봤는데 산행 전후에 이렇게 가볍게 톡톡 뿌려주기만 하면 돼서 굉장히 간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산행 전날 톡톡 뿌리고 다음날 이렇게 냄새를 맡아봤더니 확실히 그 등산화에서 나는 그 특유의 습한 꿉꿉한 냄새가 많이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이제 평소에 신는 등산화, 운동화 이렇게 가볍게 톡톡 뿌려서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홍천 팔봉산 지금 초입부터 굉장히 가파라서 땀이 벌써 비 오듯이 나는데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등산로에 들어서자마자 1봉으로 이어지는 가파른 경사 구간이 시작됩니다. 경사도는 6에서 7 정도 되는데 팔봉산 등산로가 거의 야생입니다.
자, 1, 2봉 가는 길은 암벽 구간으로 위험한 등산로라고 합니다. 우회로 있는데 자, 오늘은 익사이팅하게 즐기러 온 거니까 자, 위험한 구간으로 갑니다. 와, 거미줄.
위험한 길로 접어들면 정말 위험합니다. 혼산하시는 분들, 특히 초보인데 혼산하시는 분들, 이런 코스 조심하셔야 합니다.
매표소에서 출발한 지 딱 30분 1봉 도착했습니다. 쫙. 와. 야, 시원하다. 1봉 도착하니까 바람이 엄청 분다. 약간 보상을 받네요, 1봉부터. 그래도 가을은 가을인 게 바람은 시원하네요. 아, 살겠다. 야.
1봉부터 8봉까지 모든 봉우리가 내려가는 길이 더 위험합니다. 집중, 집중, 또 집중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우와, 코스 살벌하네. 와, 이런 데였나? 와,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1, 2봉 쪽으로 위험한 등산로 오면 진짜 위험하네요. 거짓말이 아니었어. 그치, 이런 걸 가지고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지. 위험하다고 써있는 데는 진짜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야, 저는 1봉에서 위험하게 내려와서 이제 2봉 올라가는 깔딱을 오르고 있습니다. 경사도는 6에서 7 정도 되는 또 가파른 구간을 올라가는데 이 깔딱 구간들이 길진 않습니다. 근데 굉장히 극단적이네요. 소화가 다 됐나봐요. 배고파.
2봉. 여기가 제일 높은 봉우리입니다. 327m. 아, 요거 보니까 기억난다. 이봉에 맞아. 이런 전망대가 있었어요. 자, 가볼까, 가볼까. 오, 야, 멋있다. 이렇게 홍천강을 끼고 흐르는 산하의 모습이랑 저 옆에 삼봉인 것 같습니다. 이야, 멋있다. 여기가 방금 제가 쉰 쉼터인데 3봉 직전에 있는 쉼터입니다. 2봉하고 3봉 사이. 여기서 한번 쉬면 딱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앞에 계단 구간 이제 오르면 3봉인데 그 전에 이제 설명드릴 게 있어요. 중간에 1봉, 2봉까지 딱 오고, 와, 여기 진짜 안 되겠다, 오늘 내려가야겠다 하면 2봉에서는 탈출구가 있습니다. 2봉을 지나면 바로 하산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3봉, 4봉, 5봉, 6봉, 7봉 넘으면 7봉에서 또 하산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탈출구가 2개, 2봉, 7봉에 있고 8봉까지 진행하시면 끝에 이렇게 끝까지 도는 이렇게 하산로가 있어요. 그래서 하산로가 3개인데 본인의 컨디션에 맞게 중간중간 확인하면서 적절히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빵이랑 우유 먹었다고 힘이 나네요. 자, 3봉부터 차례대로 7봉까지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삼봉에 올라가는 구간, 아주 매력적인 계단이 있습니다.
으차차차차. 산행 시작한 지 1시간 10분. 3봉입니다. 3봉. 야, 3봉은 정상석이 엄청 크다. 여기가 진짜 정상 같은 느낌인데? 이야. 와, 3봉 경치가 진짜 좋네요. 360도 파노라마. 오. 야, 여기가 홍천강이 제대로 보이네. 야, 아, 너무 멋있다. 저 물에 들어가고 싶다. 자, 여기 3봉 제일 높은 바위 구간이고, 저 건너편으로 아까 그 신당 있는 2봉입니다.
파란 하늘의 날씨는 진짜 좋다. 그리고 이렇게 홍천 산하의 모습이 보이는데, 오, 뭐야, 비 오네? 뭐야, 날씨가 이렇게 맑은데 지금 제 머리 위에만 이렇게 먹구름이 있거든요? 비가 내립니다 지금. 뭔 일이냐 이게? 호랑이 장가가나 보다. 고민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여기가 이제 사봉전에 해산굴이라고 좁은 굴을 지나는 구간이 있어요. 해산굴을 경유해서 사봉 이렇게 가는 길인데 여기가 굉장히 좁거든요. 지금보다 더 날씬했을 때도 제가 통과를 못해서 돌아갔었는데 혹시 조금 넓어졌을 수도 있으니까 좀 가볼게요. 야, 이거 맞나? 방금 전에 저보다 날씬하신 분이 여기 안 된다고 다시 돌아오시는 걸 봤습니다. 아, 근데 제가 생각해도 여기는 제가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네요. 와, 이게 해산굴인데 여성분들 그리고 남성분들 중에서는 좀 진짜 날씬하신 분들만 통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못 지나가네. 저기 해산굴은 언제쯤 통과해 볼 수 있을까요? 한 70km대로 내려가야 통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해산굴입니다. 아까 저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딱 봐도 제가 나올 수 없는 사이즈죠. 손바닥보다 조금 더 넓은 이 너비인데 역시 가능할 리가 없었지.
계속해서 차례대로 5, 6, 7봉을 넘어 8봉을 향해 갑니다.
코스가 전반적으로 다 험합니다. 다 1, 2, 3, 4, 5, 6, 7봉. 근데 올라가는 건 어느 정도 구조물을 잡고 딱 안정적으로 되는데, 와, 내려가는 게 진짜 위험해요. 내려가는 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
거친 바위 구간을 정신없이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어느새 능선을 넘어 7봉에 도착합니다.
한 5봉, 6봉은 정상석을 못 보고 그냥 지나쳤어요. 아씨, 어딨지? 야, 7봉입니다. 와, 어지러워. 아이고, 왜 이렇게 어지럽지? 자, 저는 지금 마지막 암릉 구간을 기어서 팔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이름 탓인지 팔봉산의 정상이 팔봉 같았습니다. 마지막 봉우리라고 생각하니까 가파른 암릉 구간도 수월하게 느껴집니다.
아, 안녕. 팔봉산 팔봉. 이야, 너 진짜 뜨거운 산이었어. 뜨거운 녀석. 야, 미안하다. 아, 사실 조금 가볍게 생각했는데, 야, 미안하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홍천의 홍천강 굽이치는 모습을 한번 바라보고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딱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35분 정도 됐는데 하산하면 한 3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봉우리까지 다 올랐다고 긴장을 놓아서 안 됩니다. 팔봉산에서 가장 험난한 구간이 팔봉에서 하산하는 구간이었습니다.
여기 비 오고 다음날은 왜 통제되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미끄럽습니다. 지도 보니까 이 팔봉 하산로는 위험하다고 되어 있고 칠봉 하산로 추천이라고 되어 있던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계속 이런 구간으로 하산인데 엄청 미끄럽습니다. 야, 이거 진짜 콱콱콱 잡으면서 내려와야 돼요. 장갑 필수. 딱 봐도 엄청 미끄러워 보이죠? 조심해야 돼요, 진짜. 야, 마지막에 이런 사다리 같은 계단을 내려오면 하산이 끝납니다. 이제 홍천강 길을 따라서 다시 매표소 쪽으로 가서 아까 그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합니다. 야, 아니 평일에 왜 이렇게 여기 산행로가 꽉꽉 막혀있지 했는데 보니까 아까 그 팔봉 하산로가 진짜 위험하고 미끄럽고 진짜 초보분들은 정말 겁이 날 정도? 그 정도거든요. 근데 보니까 중학생들이 단체로 이 산행을 온 것 같더라고요. 선생님들이 앞뒤에서 안전하게 인솔을 하고 계시긴 한데 워낙 이제 이 하산로가 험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막 한 발 한 발 내려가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아, 참 <laughs> 안쓰러웠습니다. 이게 참 어렸을 때 등산에 좋은 추억이 남아야 되는데 말이죠. 제 주변의 친구들도 보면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야, 뭐 수학여행, 뭐 소풍 이런 걸로 설악산 갔다, 죽을 뻔했다, 그 이후로 등산을 다시는 안 한다, 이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요. <laughs> 저 중에도 어떤 친구들은 야, 진짜 재밌었어 라는 기억을 가지는 친구와 야, 나 진짜 다신 등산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친구들로 나뉘지 않을까 합니다. 부디 오늘 이 팔봉산 산행이 좋은 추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자, 아무튼 저는 산행을 마무리했고요. 정확히 딱 3시간 7분 걸려서 하산했습니다. 딱 코스로만 봤을 때는 3km 조금 안 되길래 뭐 휙 갔다 와야지 했는데 야, 그게 아니네요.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던 홍천 팔봉산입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주차장으로 돌아가서 좀 시원한 거 먹고 싶습니다. 주차장 원점 회귀 완료. 야, 이렇게 식당가가 쫙 있어요. 아, 오늘 뜨거운 거 먹으면 위장이 녹아내릴 것 같아요. 자, 시원한 거, 시원한 거. 야, 안 되겠다. 시원한 메뉴가 진짜 하나도 없네. 그렇다면 음료수. 오, Let's get it.
오늘은 이 시원한 음료수 한 잔이 그 어떤 산의 진미보다 저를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anta TV.